사랑하는 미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서울 왕십리 기도혁명교회에서 기도운동을 펼쳤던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는 어느 날 기도하던 중에 미국을 향해서 방송하라는 영감을 받고 벌써 23일째 미국 국민이여 들으라 쉐마 USA입니다. 쉐마 USA 제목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 최옥석 TV의 최옥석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미국 국민이여 또는 미국인이여 돈보다 주님을 사랑하자, 무엇보다 돈보다 예수님을 사랑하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돈은 너무 좋은 것이므로 우리가 돈으로 물질 세계에서는 모든 게 이루어지지만은 돈은 일만하게 뿌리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악용하면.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한다는 것이에요. 다시 하게서 돈은 물질 세계에서 필수이지만은 지나치게 그 돈에 중독이 되면, 돈에 빠지면, 돈에 눈을 떠버리면 돈 때문에 정신적으로 황폐해지고 돈 때문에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돈보다 귀한 것이 있어야 됩니다. 돈보다 귀한 주님이 있어야 됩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물질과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님 밖에는 없네. 세상에서는 돈보다 귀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돈보다는 생명이 귀합니다. 돈보다도 건강이 귀합니다. 건강. 이번에 우리 이건희 회장님이 돈은 그렇게 많아도 건강치 않으니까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돈보다 명예가 귀한 것입니다. 잠언 22장 1절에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라고 성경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돈보다 주님을 사랑하면 이번 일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아무쪼록 넉넉하게 승리를 줄 겁니다. 돈보다도 주님을 찾으십시오. 로마서 8장 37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미국을 사랑하시고 관심 있으시고 미국을 쓰기를 원하셔요. 하나님 미국의 기대가 큽니다. 우리 하나님은 미국을 특별히 사랑하고 있어요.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세계에서 최고로 높여졌어요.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우리 한 미국을 사랑합니다. 미국을 사랑하시. 우리 하나님은 미국을 사랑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공산주의 원수 마귀가 아무리 미국을 쓰러뜨리고 별짓을 다 하려 그래도 주님 사랑에 끊을 수가 없어요. 로마서 8장 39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사랑을 받으려면 뭘 해야 되냐? 기도로 주님을 먼저 내가 사랑을 해야 돼요. 기도로 주님을 사랑, 주님은 늘 사랑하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해야 사랑을 받습니다. 잠언 8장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는데 어떻게 사랑하느냐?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만난다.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 주님 사랑하는 것이에요.
문제는 오늘 저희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살아야 되는데 늘 주님 밖에 살려는 게 문제예요. 요한복음 15장 9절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랬습니다. 미국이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으면 결국 마귀 밥이 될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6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미국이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만, 미국이 주의 사랑 안에 거할 때만 안전하고 보장받게 되고 보호받게 되고 주님이 책임져 줘요. 주님의 품에서 떠나버리면 주님도 못 도와줘요. 어떻게 도와줄 겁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라, 안 그랬습니까? 주님 안에 있을 때만, 주 안에 있을 때 보호받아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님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그랬지 않습니까? 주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아까 그랬죠. 기도하는 걸 말해요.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라 그랬습니다. 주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바로 주님 날개 그늘 아래에 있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시편 36편 7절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인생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이사야 52장 1절 하나님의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라 했어요. 주 날개 아래 들어가야 돼요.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미국이 돈 그늘 아래 들어가면 안 돼요. 하나님 얼마나 많이 줬습니까? 기축통화로 미국은 하나님 축복에서 보통 많이 축복이고 아니에요. 주님 날개 아래 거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날개 아래에 피하는 것은 지성소 기도로 시편 91편 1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한다 그랬습니다. 현대 교회는 기도를 해도 성전 뜰 기도, 성소 기도를 해도 지성소 기도를 몰라요. 그러니까 지성소 기도를 모르는 것이 문제고, 하나님은 지성소 기도에서만 만나준다고 출애굽기 25장 22절, 29장 42절, 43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제가 읽어볼게요. 출애굽기 25장 22절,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거기가 바로 지성소 아닙니까? 출애굽기 29장 42절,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거기서 지성소에서 만나줘요. 지성소 기도로 만나줘요. 근데 우리 기도는 입술로 기도, 형식적인 의식적인 기도가 많아요. 미국 국민이 깊은 지성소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고 교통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미국이 지성소 기도로 주님 사랑 안에 거하면 원수 마귀가 절대 해하지 못할 겁니다. 사도행전 17장 10절, 밤에 형제들이 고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저희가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절대 그들이 해치지 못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지성소 기도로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들어가야 돼요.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그렇습니다. 문제는 미국이 돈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에요. 돈을, 재물을 사랑하고 물질을 사랑하고 지나치게 경제 논리에 빠져 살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점점 식어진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돈보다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번 모든 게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될 겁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에 합력해서 선이 된다는 것이에요. 미국이 돈을 사랑하면 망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좋아하는 돈을 하나님 줄 겁니다. 이 순서를 바꿔야 돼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의해야 돼. 우선 미국 America first가 아니라 God first야. First가 God. First America가 아니고 First Jesus가 돼야 돼. First Jesus. 잠언 8장 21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거려 함이니라. 우리는 늘 우리가 우리만 잘하면 될 줄 아니면 하나님 축복해 줘야 돼요. 하나님의 축복이 먼저야, 먼저. 그 다음 우리가 노력해야 돼요. 우리는 모든 것을 반대로 알고 있어요. 모든 것을 반대로 이해하고 있다고요. 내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강건하지. 내 영혼이 잘못돼가지고 모든 게 잘 될 수가 없어요. 사람은 영적으로 먼저 복을 받아야 됩니다. 미국이 돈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운동, 하나님을 사랑하는 혁명이 일어나야 돼. 하나님을 사랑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 돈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적이 일어나야 됩니다. 미국이 지나치게 경제를 중요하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타락하고 경제 괴물이 되어서 이번 사태가 발생이 된 겁니다. 지금 한국 정치도 지나치게 돈에 치우치고 있어요. 저는 다 알아요. 대개 보면 그냥 5년 동안 실컷 털어먹고 나와. 5년 동안 어떻게 하는지 연구를 하고 정책도 돈 벌 수 있는 정책에 눈을 떠가지고 실컷 털어먹고 나간 것이 못된 새끼들이야. 저는 다 알고 있어요. 어느 정도 털어먹어야 돼. 진짜 나중에 죽을 때는 후회하고 죽을 겁니다. 저는 그래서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는 최영 장군이 앞으로 나와야 돼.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르신 어버이 뜻을 받들고 한평생 나라에 바치셨으니 교래의 스승이라 최영 장군. 지도자가 돈에 눈을 뜨지 아니하고 나라 발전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눈을 뜨면 국민들이 감동에 감동을 받을 겁니다. 원수 마귀는 미국의 각계각층을 지금 돈으로 유혹하고 돈으로 매수하고 돈으로 포섭하고 돈으로 넘어뜨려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돈, 돈입니다. 돈. 사람의 지나치게 돈에 치우치면 경제 동물이 돼서 경제 동물이 되냐 무서운 거예요. 경제 동물이 되면 두렵고 떨릴 일이고 겁나는 일이고 징그러운 일입니다. 정치도 돈, 이것도 돈, 돈이야 뭐 돈. 인류가 자멸하려면 돈에 빠져야 돼요. 미국의 살 길은 경제 논리를 빨리 영적 논리로 바꿔야 됩니다. 물질주의를 영적주의로 바꾸고 금송아지 섬기는 것을 하나님 섬기는 것으로 바꾸고 바벨탑 쌓는 것을 기도탑 쌓는 것으로 바꿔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세운 것은 지금 사실은 나팔절기 때문에 필요하다고는 봅니다. 그러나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재선하시면 반드시 영적 정치를 겸하십시오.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의 미국 우선주의에서 이제 하나님 우선주의를 곁들이십시오. 그걸 강하게 드라이브하십시오. 그럼 미국이 세계적인 나라가 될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기도로 하나님과 연교하는 것이요. 그것으로서 사람과 사람 관계를 친교라 그러고 하나님과 사람 관계를 연교라 그럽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예수님께 나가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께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미국이 기도로 주님을 사랑하면 대적할 자가 없어요. 로마서 8장 31절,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미국을 대적하리요? 대적할 수 없어요. 미국이 기도로 주님을 사랑하면 송사할 자가 없어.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미국을 송사하리요? 송사할 자도 없어. 미국 국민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미국 국민 여러분, 확신을 가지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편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운동을 일으키십시오. 왜냐? 우리 하나님은 미국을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앞으로도 사랑하시기 원합니다. 예수 사랑하시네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미국을 사랑하시, 미국을 사랑하시, 미국을 사랑하고 주님이십니다. 로마서 8장 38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어떤 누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민족, 하나님을 사랑하는 민족 절대로 건들지 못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특별한 후원자입니다. 미국은 하나님이 세웠습니다. 미국은 하나님이 지금까지 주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미국은 바로 돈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바로 영어로 써놨지 않습니까? 돈을 하나님 것이라 써놓은 나라는 미국밖에 없지 않습니까? 경제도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 거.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자신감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운동이 요원의 불길처럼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우리 위대하신 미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미국 국민 여러분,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돈 사랑하는 것을 줄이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운동을 기도를 일으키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운동을 기도를 일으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셨다니 감사합니다. 꼭 다음 거 들으시기 바랍니다.